안녕하세요. 시골아저씨티비의 시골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옆에 보이시는 미니 굴삭기 어, 과선에서 사용하려고 지난달에 아버지랑 대구까지 가서 사왔는데요. 아직까지 한 번도 제대로 연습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빨리 숙달이 돼야 농장에서 써먹을 텐데 말이죠. 예, 오늘은 그래서 이 굴삭기를 가지고 연습을 해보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시골 아저씨 이야기 속으로 가시죠.
네, 잠깐이지만 아침 일찍부터 굴삭기 연습을 해봤습니다. 굴삭기는 제가 처음 만져보는 거라 아직 서툴고 많이 모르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굴삭기 초보를 굴린이라 하는가 봅니다. 네, 지금 이제 가을 수확철이 다가와서 굴삭기를 이제 창고에서 하우스로 옮겼습니다. 하우스에도 시골 아저씨 어머니가 여러가지 야채를 많이 심었네요. 자, 환절기입니다, 여러분. 감기들 조심하시고 다음 시골 아저씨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안녕.